안녕하세요. 노코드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채널 에어빌드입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서비스는 이 간단한 이 분 명상 서비스예요. 그래서 자, 마우스를 약간이라도 움직이면 지금 바로 이렇게 실패 처리가 되는 거요, 되고요. 그리고 자동 시작을 했다가 마우스 클릭해도 똑같이 실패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 볼 거는 이 타이머 기능이랑 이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랑 마우스 드래그나 어떤 움직였을 때 이 감지하는 부분도 모두 만들어 볼 거고, 또 우리가 이 분 동안 생각했던 것들을 인풋에다가 적어서 적고 공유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 서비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분 동안 생각했던 것들을 적고 나면 일 년 후에 우리가 방금 적었던 중요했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다시 보내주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우리가 버블 첫 번째 시간에는 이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bubble 점 io로 들어와 주시고요. 자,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할 때 이제 크레딧 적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크레딧에 있으면은 어, 저희가 제공하는 크레딧 제공하면은 만 오천 원 정도 할인 받을 수가 있고요. 또 학생이라면은 대학생 그 구글 로그인 말고 대학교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은 나중에 유료 플랜을 쓰실 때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충분한 할인 혜택 어, 받아보기를 권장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바로 앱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화면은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들어온 사람들은 아마 빌드 가이드가 뜰 것 같고요. 자, 그걸 따라서 바로 아마 앱을 만드는 것을 안내하는 그런 창이 뜰 겁니다. 자, 그 안내를 따르든지 혹은 저와 화면이 비슷한 사람들은 이 Create an App을 눌러서 앱을 만들어 줄 건데요. 어, 자, 저랑 첫 번째 화면이 다른 사람도 유사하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Name Your App은 자, 우리 너 앱 서비스의 이름을 뭘로 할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일 분 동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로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not 일 min이라고 만들어 볼게요. 아마 이름이 네, 겹치면 아마 안 될 텐데, 자, 여기서 Start with Basic Feature 눌러서 자, 앱을 첫 번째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버블 에디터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이 유알엘 링크 웹 브라우저만 있으면은 어디에 있든 노, 그 노트북이나 데스크톱 피씨 등 이제 우리가 하던 거를 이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이제 우리가 하던 것들은 모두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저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시거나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자주 많이 보게 될 것은 이 왼쪽에 있는 세 가지예요. 자, 첫 번째 디자인, 두 번째 워크플로우, 세 번째 데이터입니다. 자, 우리는 디자인과 워크플로우, 이 데이터 세 가지 조합으로 노코드라는 것을 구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제가 간단한 모식도를 그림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디자인은 우리가 생각하시는 어떤 앱 디자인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아이 디자인, 유아이나 유엑스 디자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디자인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어떤 특정 화면에 어떤 특정 데이터가 보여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워크플로우 같은 경우는 자, 일종의 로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A를 하면 B를 해라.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이 어떤 이벤트, 어떤 것이 발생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마우스가 클릭됐을 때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럴 때 어떤 화면을 보여줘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데이터를 수정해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유저가 어떤 버튼을 클릭했을 때 유저가 적었던 내용을 저장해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워크플로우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앱 서비스가 돌아가게 설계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자, 모든 앱 서비스에는 항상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노코드뿐만 아니라 이제 코드, 코딩으로서 만든 서비스도 이제 모두 데이터라는 걸 활용하고, 그래서 데이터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고 네, 중요하게 다뤄, 다뤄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크게 데이터는 우리가 생성을 하거나 읽거나 업데이트를 하거나 삭제를 하게 되는데요. 자, 이런 과정을 이제 우리가 워크플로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간단한 모식도를 보시면은 아까 디자인은 우리가 어떤 화면에 어떤 데이터가 보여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워크플로우가 데이터를 가져와서 어느 특정 디자인에 이제 보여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편할 것 같고요. 반대로 유저가 어떤 이메일을 남기거나 어떤 글을 쓰거나 우리 서비스에서 그래서 어떠한 인터랙션이 발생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자, 우리가 브라우저에만 두는 게 아니라 저장을 해야 됩니다. 우리 데이터 서버에. 자, 그러면 그러면은 이 workflow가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를 하면서 데이터에 이제 변화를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과 workflow, 데이터 이 세 가지로 우리가 노코드로 원하는 서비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바로 보여주는 게 빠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바로 에디터로 넘어와서 만들어 볼 겁니다.